엔비디아가 130달러 선 탈환을 시도합니다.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16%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구글이 에픽게임즈와의 반독점 소송에서 패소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이번 주 첫 거래일 유가 상승과 국채금리 급등의 여파로 미국 증시가 하락 반전했습니다. 지난주 등락을 오가던 증시가 지정학적 불안과 그에 따른 원자재 가격 급변동에 지수 조정의 명분을 얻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AI 붐에 따른 견조한 수요가 확인되며 급반등했습니다. 슈마컴은 이날 성명을 통해 최대 AI 공장 일부에 직접 액체 냉각, 즉 DLC 솔루션과 함께 10만 대 이상의 GPU를 배치했다고 밝혔는데요. 직접 액체 냉각이란 AI 구동 시 발생하는 열을 낮추는 기능으로 기존의 공기 냉각 기술보다 전력 사용량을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주가는 16% 가까이 급등했는데 다만 최근 회계 조작 의혹을 받은 여파로 3월 고점에 비해 여전히 50% 밀려 있습니다. 미증시 시가총액 1위와 5위인 애플과 아마존이 흔치 않은 더블 다운그레이드에 나란히 내렸습니다. 먼저 애플의 경우 제프리스가 아이폰 16의 부진한 수요에 비해 단기 기대치가 과하다고 지적했는데 가장 기대를 모은 AI 기능들이 완전히 상용화되고 쓰이기까지는 2에서 3년 정도가 걸릴 거라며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보유로 내려잡았습니다. 아마존의 경우 웰스파고가 성장이 둔화하는 한편 월마트와의 경쟁이 심화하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해서 중립으로 내려잡은 한편 목표가도 225달러에서 183달러로 낮췄습니다. 이는 전일 종가 대비 2% 낮은 수준인데요. 이에 애플과 아마존은 각각 2.3%, 3.1% 하락했습니다. 번스타인이 10일로 예정된 로보택시 이벤트를 앞두고 테슬라에 대한 10가지 의문사항을 제기했습니다. 해당 목소리의 주인공은 토니 사코나기 애널리스트로 그는 테슬라에 대한 매도 의견과 함께 120달러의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는 인물이죠. 이는 현 주가의 절반 수준입니다. 허리케인 헬렌의 피해가 채 복구되기도 전에 카테고리 5등급의 초강력 허리케인 밀턴이 미국 플로리다주를 향해 북상하고 있습니다. 밀턴은 약 이틀 뒤 플로리다주의 인구 밀접 지역을 관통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에 시장에서는 보험주들이 일제히 급락했습니다. 손해보험사인 르네상스리와 에버레스트 그룹이 9%가량 급락하며 하락을 주도한 한편 프로그레시브와 처브, 트래블러스, 올스테이트 등의 대형 손해보험사들의 주가도 4% 안팎으로 동반 급락했습니다.
화이자는 행동주의 투자자 스타보드 밸류가 10억 달러가량의 지분을 취득했다는 소식에 2.2% 올랐습니다. 세계 2위 광산업체 리오틴토가 인수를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진 아카디움 리튬의 주가는 35% 급등했습니다. 주말 사이 트럼프 후보의 펜실베니아 집회 현장에 일론 머스크가 깜짝 등장하며 적극적인 지지 의사를 드러냈습니다. 트럼프의 소셜미디어 기업 트럼프 미디어의 주가는 11.5% 뛰어 올랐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 헤드라인입니다. 국채금리의 급등이 시장을 압박했습니다. 글로벌 채권금리의 벤치마크 역할을 하는 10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이 두 달 만에 처음으로 4%대를 넘어선 겁니다. 우선은 고금리에 대한 우려감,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면 국채금리 역전으로 인해서 침체가 고개들지는 않을지 시장은 긴장했습니다. 이 국채금리 급등에는 9월 고용 증가폭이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으며 연준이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기대가 커진 탓입니다. 이렇게 고용 발표 직후 이후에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이 증가한 상태, 이 월가에서도 사실상 빅 컷의 기조는 철폐하고 25bp 인하에 무게를 싣고 있습니다. 이 금리 경로에 추가적인 단서를 얻기 위해서 이제는 연준 위원들의 입, 그리고 다가오는 CPI 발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구글과 에픽게임즈의 반독점 소송에서 구글이 패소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판사는 구글에게 모바일 앱 사업을 전면적으로 개편해 안드로이드 사용자들이 앱을 다운로드하고 앱 내 결제 시에 더 많은 선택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에 구글은 항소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사실 구글의 반독점 관련 이슈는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닌데요. 구글은 다운로드 시 전체 서비스 요금의 30%를 수수료 명목으로 받고 있습니다. 이에 국내에서는 세계 최초로 인앱 결제 강제 금지법이 통과된 상황인데 구글은 이에도 이 보안을 이슈로 다른 수수료를 부과하는 등 악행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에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는 게임 업종, 지금 국내 중소게임사들은 미국 캘리포니아 법원에 집단 소송을 제기 준비 중입니다. 이어서 상품 시장입니다. 국제유가는 중동 지역의 불안 고조로 장중에 4% 이상 치솟기도 했습니다. 금값은 국채금리 급등에 소폭 하락했고요. 안전자산인 은, 구리 모두 하락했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4.029%로 4% 위로 올라섰고 비트코인은 6만 3천 달러를 지나갑니다. 이상으로 뉴스프레소 전해드렸습니다. 내일이면 우리 시장 한글날로 또 쉬어갑니다. 휴장 전일 오늘도 저희 머니투데이 방송과 함께하시고 더 편안한 휴일 되시길 바라보겠습니다.